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루치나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제가 8월 한 달 동안 너무나도 잘 쓴 추천템은 추천템인데 추천템 중에서도 저의 삶의 질을 향상시켜준 관리템 및 힐링템이 될 것 같아요. 제가 8월에는 유독 홈케어 혹은 관리템들을 되게 많이 사용해봤는데요. 관리템이라고 하면 여러 가지가 있죠. 뭐 피부관리템, 헤어관리템, 다이어트템, 붓기템 등등 정말 여러 가지 골고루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품들도 제가 실제로 사용해본 후기를 바탕으로 열심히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go go! 먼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요, 급속 피부 관리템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참고로 저희 엄마가 정말 좋아하는 제품입니다. 티르티르 콜라겐 코어 물광 마스크 제품이에요. 요거는 제가 SNS 돌아다니다가 콜라겐이 가득 들은 버블팩 1회 사용만으로도 구중 리프팅 효과가 10시간 이상 지속된다라는 그런 문구를 보고 뭔가 지금 나에게 굉장히 필요할 것 같은 제품인데 싶어서 구매해봤어요. 일단 제품을 보시면 정말 신기하거든요. 막 흔들어갖고 좀 가격이 있어서 아깝기는 한데 이렇게 쫀쫀한 거품 타입으로 나오는 버블팩이에요. 요거를 얼굴에 바로 문지르면서 흡수시켜주잖아요. 진짜 사용 즉시 피부가 쫀쫀해지면서 광채가 올라오고 피부가 매끈매끈해지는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예요. 반질반질 매끈매끈한 피부결을 만들어줍니다. 지금 나와 있는 마스크팩 중에서 아마 가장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면서도 리프팅, 물광 쪽으로는 가장 확실한 효과를 보실 수 있는 제품이라고 장담합니다. 이거를 제가 처음 사용해보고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잘 준비하고 계시는 엄마를 막 불러다가 엄마 손에 막 뿌려줘봤어요. 빨리 흡수시켜보라고 펴 바르시고 주무셨거든요. 근데 그 다음날 아침에 됐는데 피부 컨디션 자체가 너무 좋아졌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야, 나도 그거 사줘 라고 부탁한 제품입니다. <laughs> 개인적으로 저도 최근에 다이어트를 하면서 피부가 굉장히 푸석푸석해지고 생기를 잃었다라는 느낌을 받았었는데요. 이 제품 사용하고 약간의 동안 피부가 된 느낌? 평소에 약간 물광 피부, 리프팅 이런 거에 관심 많으셨던 분들은 이거 한번 꼭 써보세요. 그리고 다음으로는요, 저의 모공관리템 클렌저이기도 하면서 모공관리템으로 너무나도 잘 쓴 제품이에요. 짠짜라짠 두 제품인데요. 일단 여러분들께 소개하고 싶었던 제품은 요거 메디필 레드 락토 콜라겐 클리어 제품입니다. 일명 모공이 작아지는 모태 아기 모공 폼 클렌징이라고 불립니다. 일단 신뢰를 할 수밖에 없는 게 올리브영 1등 폼 클렌징 제품이고요. 그리고 저 자체도 올리브영에서 이 제품을 처음 만났거든요. 일단 유산균 발효물, 프랑스산 콜라겐이 핵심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단 1회 사용만으로도 모공 축소 효과가 있을 뿐만 아니라 약 알칼리성 클렌저로 사용하고 나면 뽀득뽀득하게 클렌징이 되지만 촉촉한 마무리감을 갖고 있어서 우리 흔히 폼 클렌징 사용하고 막 건조해지고 피부 당김 느껴지고 이런 거 있잖아요. 폼 클렌징 특유의 당기는 느낌이 안 들어서 저는 그 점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제 피부를 보시면 저는 코랑 이 볼 옆부분의 모공이 굉장히 큰 편이에요. 안 그래도 여름이라서 이 코와 볼에 있는 모공들이 더욱 도드라져 보여서 되게 신경 쓰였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제품 8월에 열심히 사용했더니 스킨케어 혹은 베이스 메이크업 할 때 이전보다 제 그 크고 작은 모공들이 좀 덜 신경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사용해주면 이 모공 쪽으로는 굉장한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모공이 신경 쓰이시는 분들, 깨끗하게 클렌징 되지만 당기지 않는 촉촉한 클렌징 폼 찾으시는 분들은 이 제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그리고 요거는 이 제품이랑 같이 제가 사용하면서 오, 이것도 같이 소개해드려야겠다 하고 갖고 온 제품이거든요. 요거는 메디필 레드락토 콜라겐 클렌징 밤 투 오일 제품입니다. 얘는 모태 아기 모공 클렌징 밤으로 불리는 일명 짜밤이에요. 짜서 쓰는 클렌징 밤이라는 이름을 갖고 있습니다. 손에 짜보시면 밤 타입이거든요. 녹으면서 딱 그 클렌징 오일 제형으로 변하는 진짜 신세계 제품이에요. 저는 지금까지 무조건 클렌징 오일 제품을 사용했는데요. 이게 밤에서 오일로 변하는 타입이라 피지나 블랙헤드 세정 효과가 조금 더 확실하고 부드럽게 세정된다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또 밤 타입이지만 지금 튜브 타입이죠. 그래서 뭐 오일의 그 흘러내리는 불편함, 손으로 떠서 사용해야 하는 그런 불편함이 없어서 너무 좋았고요. 근데 다만 이 제품이 식물 유래 성분 베이스라서 기온이 조금 낮아지면 제형 자체가 딱딱하게 응고되는 성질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그럴 때는 여기 안에 들어있는 스파츌라 뚫으면서 사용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방금 보여드렸던 이 클렌징 폼이랑 같은 라인이기 때문에 이걸로 블랙헤드, 피지, 메이크업, 잔여물 이런 거를 깨끗하게 클렌징 해주고 이 클렌징 폼으로 한 번 더 마무리를 해주면 모공 tightening 효과도 배가 되고 클렌징 또한 더욱 말끔해지는 느낌으로 아주 8월 한 달 동안 잘 쓴 조합이에요. 특히 저처럼 클렌징 오일만 사용해보셨던 분들은 이렇게 두 조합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진짜 괜찮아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얼굴형 관리 제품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시모먼트 V 리프팅 롤러 크림 제품입니다. 요즘 SNS에서 되게 핫하죠? 저는 유튜버 로맨틱 민서님 통해서 이 제품을 처음 알게 됐는데요. 너무 괜찮아서 잘 쓰고 이제 똑 떨어져 갈 때쯤이었는데 지금 제가 촬영하고 있는 이 시점에 데일리 제나님이 또 마켓을 여셔가지고 미리 추가 구매해둔 그런 제품입니다. 롤러와 크림이 하나로 합쳐진 일체형이에요. 이거를 이렇게 입구를 돌려가지고 크림이 안에서 나오거든요. 그럼 이 크림과 함께 이 롤러로 마사지를 해줄 수 있는 일반 괄사를 사용했을 때보다도 조금 더 편하고 자극 없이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볼 부분 그리고 이 승모근 부분에만 집중적으로 활용을 해주고 있어요. 이 승모근 쪽에 있는 이 림프선 있죠? 이 부분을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자극을 주세요. 그리고 나서 이 크림을 사용해서 신경 쓰이는 이 이중턱 여기부터 이 볼로 쭉쭉 살을 올리세요. 저도 이렇게 하면서 봤는데 양쪽이 확실히 조금 달라져 있는 게 좀 즉각적으로 느껴지거든요. 이중턱 리프팅 그리고 볼 부분 혹은 볼살 부분의 붓기 개선에 굉장히 효과를 많이 본 제품입니다. 처음에는 이렇게 계속 마사지를 해주니까 일시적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꾸준히 사용해주면 얼굴 라인 관리에는 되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걷다가 저는 아침에 일어났을 때 진짜 얼굴이 땡땡 붓거든요. 오전에 정말 열심히 사용해줬고요. 휴가 갔을 때 아침에 이 제품으로 진짜 열심히 붓기 빼주고 마사지 해줬습니다. 올 8월 달에 정말 정말 열심히 잘 쓴 제품이에요. 저처럼 이렇게 얼굴형, 얼굴 라인, 턱선 라인 고민이신 분들은 이 제품도 추천드려요. 자, 그리고 다음 제품은요. 이번 8월 달 저의 두피와 머릿결을 관리시켜준 헤어 관리템들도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가장 메인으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제품은 요거 두 개거든요. 라이아 탈모 증상 완화 두피 코어 강화 프로 알테인 샴푸 제품이고요. 라이아 모발 코어 강화 고영양 단백질 크림 헤어 트리트먼트 제품입니다. 여러분 라이아 브랜드 아시나요? 제가 좋아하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넘버즈인의 새로운 헤어케어 브랜드예요. 여름이잖아요. 그래서 원래는 이 라이아 제품 중에서도 탈모 증상 완화, 두피 코어 강화, 딥 클렌징 샴푸를 사용하고 있었어요. 요거는 진짜 딱 사용해주면 두피가 정말 시원하다라는 쿨링감이 느껴지거든요. 최근에 이 제품을 선물 받고 약간 여기로 갈아탄 것 같아요. 우리 일반적으로 단백질 샴푸 하면 머릿결은 금방 좋아지는데 저 같은 지성 두피를 가지신 분들은 특히나 여름에는 막 유분 폭발하잖아요. 근데 그 부분을 다 보완시켜준 샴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두피는 은은한 쿨링감이 돌고 이 머릿결은 꼭 물미역처럼 부드럽게 케어된다라는 느낌이 드는 샴푸입니다. 거기다가 이 단백질 크림 헤어 트리트먼트를 사용해주잖아요. 이 두 개만 사용했는데도 에센스 안 바를 정도로 정말 머릿결이 좋아진다라는 게 저는 많이 느껴졌어요. 제가 솔직히 헤어 트리트먼트 하면 정말 잘 쓰고 있는 제품이 로레알 토탈 리페어 5 언오브 트리트먼트 그리고 요번 8월 이 라이아 단백질 크림 헤어 트리트먼트가 저의 3대 트리트먼트로 등극했습니다.
샴푸와 이 트리트먼트는 또 가장 중요한 게 향이죠. 프로 알테인 샴푸 같은 경우에는 첫 향은 약간 유칼립투스 이런 코가 시원해지는 풀냄새가 나요. 머리에 이렇게 점점 거품을 내주면 내줄수록 약간 민트 향으로 바뀌거든요. 이 트리트먼트는 일반적인 샴푸 냄새 같으면서도 약간의 머스크 향이 섞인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그래서 두 제품 같이 사용해줬을 때도 오늘도 그 샴푸 썼는데 향이 괜찮습니다. 그래도 지금 여름이기 때문에 이 프로 알테인 샴푸를 이틀 사용해줬으면 이 딥 클렌징 샴푸를 한 번 정도 사용하고 이 단백질 크림 헤어 트리트먼트는 맨날 사용해주고 있어요. 아마 사용해주고 나면 확실히 머리 감을 때 이 머리카락 빠짐이 덜하다는 게 느껴지고요. 두피도 이전보다 훨씬 더 짱짱해진 느낌이 듭니다. 저처럼 이렇게 극손상모 갖고 계신 분들 이 두피 코어 강화뿐 아니라 탈모 증상 완화에도 도움을 줄 수 있는 이 라이아 단백질 라인 제품들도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관리템이라기보다는 힐링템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바로 바로 짠! 요거는 그랑핸드, 이름이 롤랑이죠. 롤랑 멀티 퍼퓸 제품입니다. 이 그랑핸드 브랜드는요, 제가 먼저 알게 된 브랜드는 아니고 남자친구 추천으로 알게 돼서 서촌에 있는 쇼룸 가서 직접 시향해보고 테스트해봤던 그런 제품이에요. 향이 굉장히 많았는데 일단 제가 선택해온 이 롤랑은요, 산과 바다가 있는데 그 가운데 들판이 있어요. 근데 그 들판이 그냥 허허벌판이 아니고 과수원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 듯한 상큼하면서도 마음이 평화로워지는 느낌의 향이라고 추상적으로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머스크와 시트러스 과일들이 섞인 향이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제품은 멀티 퍼퓸이에요. 바디 스프레이, 룸 스프레이, 패브릭 스프레이 등등 정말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는 향수 뿌리기 싫은 날 있잖아요. 오늘은 향수 뿌리면 어지러울 것 같아. 그런 날 이거를 향수 대신해서 뿌려주기도 하고, 특히 제가 이걸 힐링템이라 설명드린 이유는 저 자기 전에 베개에다가 칙칙칙칙 뿌려놓고 자잖아요. 그럼 너무 좋아요. 또 특이한 점은 이니셜 stamping을 해주세요. 굉장히 특별한 느낌이 들어서 더욱 좋았습니다. 약간의 썰을 하나 말씀드리자면 요거 이니셜 찍어주시는 직원분이 저를 알아봐 주셔가지고 되게 <laughs> 너무너무 부끄러웠어요. 제가 막 경황이 없어서 그분께 인사를 되게 제대로 못 드린 것 같은데 네, 저 알아봐 주신 직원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 기억상 네, 직원분이 더 예쁘셨어요. <laughs> 네, 그 직원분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요거 선물해주신 네, 제 남자친구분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주 아주 잘 쓰고 있어요. 이번 저의 8월 향기 힐링템으로 한번 갖고 와봤습니다. 근데 향이 정말 많거든요. 향수도 있고 스톤 디퓨저도 있고 이 롤러도 있고 되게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요. 쇼룸 한번 꼭 구경 가보세요.
그리고 다음 제품으로는요. 여름하면 중요한 거, 관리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다이어트잖아요. 급진급빠 관리를 도와준 제품을 갖고 와봤습니다. 짠짜라짠! 라누보의 리퀴드 밀포 바디 타먹는 쉐이크 제품이에요. 갑자기 왜 급진급빠 얘기가 나왔느냐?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 중에서 휴가를 다녀왔다, 올 여름에 맛있는 거 많이 먹었다, 중요한 디데이 일정이 있다 하시는 분들께 꼭 추천드리고 싶은 제품이에요. 저도 운동하고 뭐 다이어트하고 하면서 단백질 쉐이크 정말 많이 사보고 먹어보고 해봤어요. 개인적으로는 이 제품이 제가 지금까지 먹어본 쉐이크 중에서 가장 안 질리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쉐이크 제품이었다. 베이지 컬러가 있고 그린 컬러가 있죠. 특이한 게 프랑스산 무염 버터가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그 버터가 굉장히 포만감을 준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분명히 미숫가루 맛인데 되게 고급스러운 미숫가루 맛이 나요. 그 미숫가루에 프랑스산 <laughs> 버터 향이 나고 바닐라 향도 조금 추가된, 이렇게 말하면 되게 느끼할 것 같죠? 근데 안 느끼해요. 요게 조금 그러신 분들은 요 초록색이 있습니다. 요거는 쑥 라떼 맛이에요. 진짜 리얼 쑥 라떼. 저는 둘 다 입맛에도 맞았고요. 되게 포만감 있게 잘 먹은 것 같아요. 이렇게 보틀에다가 두유를 넣어도 되고 우유를 넣어도 되지만 저는 이 아몬드 브리즈를 넣어서 마셨거든요. 근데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저는 급진 급빠템으로 갖고 왔잖아요. 단기에 체중 관리를 좀 급하게 해야 된다 하실 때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한 상자당 9포가 들어있어요. 그래서 요거 두 통 사면은 한 6일에서 7일 정도 먹을 수 있는 양이 되더라고요. 물론 아침, 점심, 저녁 다 이 제품을 드시면 더 효과적이긴 하겠지만 저는 그렇게까지는 못할 것 같아서 아침, 저녁은 이 리퀴드 밀포 바디를 먹어주고 점심에는 약간 샐러드, 일반식 중에서도 좀 저칼로리 일반식을 먹으면서 해줬습니다. 참고로 저는 요거 한 6일 정도 먹고 일주일 동안 한 3kg도 빼본 것 같아요. 급진급빠가 필요하신 분들은 한번 드셔보세요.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도 역시 다이어트 할 때 도움을 줄 수 있는 제품을 갖고 와봤어요. 짠 따라짠! 요거는 작심랩의 콤부차 제품이에요. 요즘 또 콤부차가 굉장히 대세잖아요. 근데 저도 여러 가지 콤부차를 많이 먹어봤는데 콤부차 특유의 그 약간 시큼한 맛, 발효된 맛, 그 맛이 안 좋을 때가 있더라고요. 이 제품은 그 시큼한 맛 없이 너무 맛있습니다. 설탕이 1도 안 들었는데 너무 달달하니 맛있어요. 보시는 바와 같이 요거는 포예요. 이 한 상자에 15포가 들어있는데 일반 500ml 물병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씩 타서 먹는 제품이고요. 뭐 제가 판매하는 건 아니지만 <laughs> 가장 여러분들께 어필드리고 싶은 부분은 맛이 무려 7가지입니다. 매실, 블루베리, 레몬, 자몽, 샤인머스켓, 체리콕, 그리고 복숭아. 저는 맨 처음에 복숭아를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7가지를 다 샀어요. 취향에 따라 다르긴 하겠지만 개인적으로 제 입맛에는 샤인머스켓, 복숭아, 체리콕 이렇게 세 가지가 가장 맛있었습니다. 그리고 또 마음에 든 점은 얼음물에도 되게 잘 녹아요. 이게 포 형태이기 때문에 가방에 넣어갖고 다니실 수도 있고 요거 하나 타면은 15칼로리라고 해요. 뭐 이것도 많이 먹으면 안 되겠지만 가끔 이렇게 달달한 거 땡길 때, 저는 이제 맹물을 못 먹는데 맹물 먹고 싶지 않을 때, 탄산음료 땡길 때 있잖아요. 그럴 때 이걸로 대신해서 먹어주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것도 되게 저의 다이어트에 많은 큰 도움을 준 제품이에요. 그리고 이 제품도 참고로 이게 맹물에 탔을 때 물론 탄산이 올라오기는 하거든요. 근데 엄청나게 강력한 탄산은 아니에요. 탄산이 많이 들은 콤부차가 필요하시다 하시면 맹물보다는 탄산수에 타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 싶어요. 콤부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꼭 한번 드셔보세요. 아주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마지막 제품이에요. 마지막 제품은요, 저의 다리 붓기 케어템으로 설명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상자가 없어가지고 조금 그렇기는 한데 <laughs> 요거는 정맥순환 개선제죠. 센시아 제품이고요. 압박 스타킹인데 제가 두 가지 브랜드를 같이 갖고 와봤습니다. 요 검은색은 센시안 밸런스 핏 압박 스타킹이에요. 일단 저로 말씀을 드리자면 이 하지정맥 관련해서 병원도 다녔었고 약도 먹었었어요. 다리 부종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하고 있는 사람인데요. 뭐 여러 가지 다 해봤거든요. 근데 그나마 요즘은 이렇게 이 두 제품의 조합으로 버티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다리 붓기가 정말 심한 때가 밤이잖아요. 이 센시아 먼저 한 알 먹어주고 이 압박 스타킹을 신고 자는데 이렇게 해주고 다음날 아침 되면은 그래도 어느 정도 다리가 좀 붓기가 덜한 것도 확실히 느껴지고 좀 몸이 가벼워요. 이것도 제가 두 제품을 갖고 왔잖아요. 두 제품을 살짝 비교해드리자면 이 검은색이 센시안 제품인데 이 센시안 제품이 원단이 좀 더 두껍습니다. 두껍고 살짝 더 쨍쨍한 느낌이 들고요. 이 밸런스 핏 같은 경우에는 원단 자체는 훨씬 가벼워서 더운 느낌이 덜하거든요. 계속 사용해주면 약간 늘어나는 느낌이 좀 있어요. 그래서 약간의 장단점이 있기는 한데 다리가 좀 많이 아픈 것 같다 싶은 날에는 센시안을 사용하고요. 그냥 평소에는 이 밸런스 핏을 입어주고 있거든요. 이 제품들을 좀 오래 늘어지지 않는 느낌으로 사용하고 싶으신 분들은 두 개씩은 구비해 두시고 이틀에 한 번꼴로 빨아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안 빨고 계속 사용해주면 좀 더러울 뿐만 아니고 한 번 빨아주면 이렇게 딱 쪼그라드는 느낌이 들거든요. 다리 압박 느낌도 조금 더 오래 지속적으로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참고로 이 두 제품 다 허벅지까지 올라오는 허벅지형이 있고 지금 저는 종아리형을 사용하고 있거든요. 입고 자다 보면 이 허벅지 쪽은 자꾸 좀 내려가는 경향도 있고 저는 조금 불편하더라고요. 다음날 스키니진 입어야 한다. 짧은 치마 혹은 짧은 바지 입어야 한다. 다리가 오늘은 유독 많이 아프다 한 날에도 필수적으로 제가 먹고 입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저처럼 다리 부종 심하신 분들은 이 조합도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그래서 이렇게 제가 8월 한 달 동안 잘 쓴 일명 요즘 잘 쓰는 제품들, 제가 8월 달은 좀 다이어트도 하고 자기 관리의 달을 가졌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관리의 제품들 위주로 많이 갖고 온 것 같아요. 주제는 관리템이라고 하였지만 진짜 뭐 피부 관리부터 헤어 관리, 다이어트 관리, 붓기 관리 다양한 제품들을 갖고 왔죠. 평소에 홈케어 좋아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제품들 꼭 한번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요즘 이렇게 추천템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때 너무너무 희열감도 느끼고 뿌듯하고 너무 좋아요. 앞으로도 이렇게 요잘스템 열심히 준비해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도 재밌고 유익하게 시청해주셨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얼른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우리 얼른 더 예뻐져요. 안녕!